안녕하세요. 저희는 교회 소식을 먼저 듣고 전해주는 서포터즈입니다.
오늘 이곳에 온 이유는 일부 디렉터님을 만나러 왔는데요. 함께 가보시죠.
출발!
안녕하세요. 헤븐키즈 서포터즈 영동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네, 어, 저는 어, 하늘중앙교회 교회학교 어, 일부 디렉터 어, 김천수 권사입니다. 어, 아울러서 어, 이곳 천안 쌍정초등학교 어, 교장 선생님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교회를 다니시게 되었나요?
네, 어, 국민학교, 지금은 초등학교라고 하는데요. 어, 권사님이 어, 교회를 다닐 때는 국민학교였어요. 국민학교 오 학년 때 어, 그 이모가 교회를 다니셨는데요. 어, 이모가 이렇게 전도를 해서 그때 처음으로 교회에 나게 되었, 나가게 되었어요.
어떻게 헤븐키즈 선생님을 하게 되셨나요?
네, 어, 이십팔 년 전 어, 처음 어, 선생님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렇게 사회에서 초등학교 선생님을 하기, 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 모든 사람들에게 각자 달란트를 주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받은 달란트가 과연 무엇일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나에게는 이런 가르치는 은사를 하나님께서 아, 주셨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교회에서는 당연히 선생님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어, 선생님 시작을 하게 됐어요.
교회 밖에서의 모습이 어떠실지 궁금했는데 알게 되어서 좋, 좋았습니다. 선생님께서 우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했고, 선생님이 그림을 잘 그리시는지 몰랐는데 그런 새로운 소식도 알아서 좋았습니다.
교장 선생님이 우리를 위해 많은 일을 하시는 것을 알았고 정말 감사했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 헤븐키즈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어, 좀 더 친근해지고 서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헤븐키즈 친구들 사랑합니다.